UFO에 의한 납치. 그 중에는 물증이 남아있는 경우도 있다. 그중 하나가 외계인 임플란트이다. 납치 체험자 중에는 신체적인 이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다. 그것은 화상 자국이나 상처, 발진 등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도 재미있는 것이 어떤 작은 물체가 몸에 박혀 있었다고 하는 외계인 임플란트 피해 사례이다. 소아과에서 그 경력을 걷기 시작한 미국의 발치료 의사 로저레야 19352014는 이외 계인임플란트의 적출해 전문가이다. UFO 연구도 하여 무판 지역 지브이 회원이기도 한 메야 의사는 1995년 무판 회의에서 외계인에 납치되었다고 주장하는 여성이 X선 사진을 보고 외계인 임플란트의 존재를 믿고 그 적출 수술을 한 것이다. 적출된 두 개의 금속 조각은 분석 결과 알루미늄과 원석에 많이 볼수 있는 종류의 철로 구성되어 있었다. 환자의 피부에는 외과적으로 삽입한 흔적이 없고 이물질에 대한 염증이나 거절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도대체 어떻게 몸에 들어간 것인가? 레이아 의사는 이 수수께끼를 연구하기 위해 A&S 리서치라는 비영리 연구단체를 설립, 치과 의사, 방사선과 의사, 일반 의사를 멤버에 가세해 적어도 17회의 외계인 임플란트에 적출 수술을 한 것이다. 레이아 의사에 의하면 이러한 외계인 임플란트는 다양한 이상한 점이 있었다. 그 일부는 우라늄 동위 원소 U-236 등의 히토류와 이리듐으로 알려진 매우 드문 원소, 지구에 존재하지 않는 동위 원소의 합금을 포함 이상한 금속 및 원소로 구성되어 있었던 것이다. 또한 외계인 임플란트는 종종 비정상적인 자기 특성을 가지며 FM 대역의 깊은 공간 주파수, 딥 스페이스 프리퀀시즈의 전파와 1 0밀리가 m 스 이상의 자기장을 방출하는 것도 있어 적출 후에도 계속 방출하는 것도 있었다. 또한 외계인 임플란트는 적출 수술 중에 제거되지 않으려고 움직일 수 있다고 한다. 외계인 임플란트는 또한 금절삭톱과 절단기구 등을 이용한 일반적인 절단 기술에 대한 강한 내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종종 레이저를 사용해야만 한다. 외계인 임플란트의 연구에서 레이아 의사는 더 에일 현지 언드더 스켈플 등의 저작 외에도 수많은 잡지에서 기사를 작성했다. 왜 외계인이 인간의 몸에 임플란트를 심어 놓았는가? 가장 설득력 있는 설명은 사람들을 추적하거나 신체적 변화를 감시하기 위해 했을 가능성이다. 레이아 의사가 이끄는 비영리 연구단체 A&S 리서치는 지금까지 17번의 수술을 하고 납치 경험자로부터 외계인 임플란트를 적출했다. 적출된 임플란트는 로스 알라모스 국립연구소, 뉴멕시코 인스티튜트 오브 마이닝 앤 테크놀로지, 토론토 대학, 요크대학, 사우스웨스트 연구소 등 세계에서 가장 권위 있는 연구소에서 생물학 및 과학자 모두에게서 엄격한 검사를 받고 있다. 레이아 의사의 잠정적인 결론은 이 물체는 외계 유래이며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한 고급 외계인 종족에 의해 세계에서 픽업된 인간에게 심어져 있다는 것이다. 이 임플란트를 통해 외계인은 인간의 인체에서 발생하는 유전적 변화를 감시하고 있다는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